내가 공인중개사로 재판장을 들어가면 나쁜 사람, 네, 그런 느낌으로 시작을 해요.
음, 음, 죄인이냐? 음. 음. 제가 중개업 하는데 와서 강의를 해달라는 거예요.
<laughs> 어머나, 일반인들이.
그래서 제가 <laughs> 그래, 음, 그런데 알았고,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한 일 년 만에 그렇게 전문가가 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억대 연봉을 벌 수 있어? 어떤 노력을 해야 돼?
가장 중요한 거는
네. 자, 그러면 이제 장점 얘기하고 안 좋은 점, 단점 세 가지 꼽는다면요?
어, 단점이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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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개업을 하면서 억대 연봉을 벌 수 있지만 나 이런 거 다 싫어하고서 도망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돈도 다 필요 없어 할 정도로.
아, 그래요. 왜요?
그 이유가 너무 예민한 상황의 사람들한테 수시로 노출되다 보니까 감정 소모가 너무 큰 직업이죠.
그렇죠. 그렇죠. 막 몇십억짜리 거래하고 내 전 재산, 어떤 분은 일억이 전 재산일 수도 있잖아요. 이걸 거래하다 보니 그 상황에 놓인 당사자들은 되게 예민할 수밖에 없죠.
네, 맞아요.
그죠? 어.
네, 맞아요. 그런 사람들을 수시로 만나다 보니까 또 이 사람들이 을이 아니고 갑으로 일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배운다라면 그걸 알고 있으면 이게 재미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매일 스트레스고 나 돈도 다 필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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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냥 <laughs> 직, 직장으로 돌아갈래요.
음, 음.
편하게 살고 싶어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장점도 있지만 또 이런 이제 단점도 분명히 또 있다는 겁니다. 그럼 또 단점 두 번째는요?
네, 두 번째는 사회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전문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게 무슨 말이죠?
어, 제가 법무일을 했을 때 변호사들, 법무사들, 뭐 세무사들 전문 자격증에 있으신 분들이 소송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손해배상에 대한 판결들을 좀 많이 봤었어요.
어, 네. 음, 음, 음,
그러면 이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이거 손해인데 손해를 끼쳤는데도 불구하고 보호를 받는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공인중개사가 소송으로 들어갔다.
음, <laughs> 거의 패하죠.
어떻게 되죠? 거의. <laughs> 네.
네. 책임이 훨씬 더 많죠.
네, 무조건 손해배상에 연루가 돼요.
네.
재판장에서 공기가 달라요.
음, 음,
내가 공인중개사로 재판장을 들어가면 제가 되게 나쁜 사람, 네, 그런 느낌으로 시작을 해요.
음. 죄인이냐? 음, 음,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계약서나 이런 데 한 글자씩만 틀려도 뭐 행정소송, 네, 책임이 따르죠.
음. 그쵸. 책임을 따르고.
그래서 고객들이 이런 거를 알고 일부러 더 장난을 많이 쳐오시죠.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이제 말씀하신 대로 공인중개사는 이제 자격증이고, 이 취득한 분이 중개업 등록을 하면 이제 중개업을 하시게 되는데, 예, 공인중개사는 국가에서는 전문가로서 인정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실수한 거에 대해서는 이제 엄한 벌을 내리죠.
네,
그래서 어찌 보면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는 요만큼인데 의무가 더 많은 거예요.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그런 장점도 있지만 이걸 내가 잘 모르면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걱정할 필요 없어요. 충분히 내가 준비만 하면 대부분 다 방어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모르고 했을 때는 위험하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럼 단점 세 번째는요?
네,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난다는 거예요. 제가 어, 중개업을 하면서 열 명의 직원분들과 같이 했을 때는 저 혼자 운영진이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의 사건들, 계약들을 다 계속 케어를 하면서 만나다 보니까 하루에 만나는 사람들이 많을 때는 뭐 오륙십 명을 만날 때도 있고 이렇게 살다가 한 몇 개월 지나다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다들 다른 사람 얘기 듣고 다른 사람이 제 그냥 생활의 중심에 와 있는, 저는 이게 조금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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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근데 이게 이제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사람 만나면서 거기서 정말 좋은 사람 만나면 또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어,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건 이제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장점이자 단점. 음.
이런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내 적성에 만, 아주 잘 맞는 분도 있고 잘 안 맞아도 견뎌내면서 하면 되는데 또 영 안 맞는 분도 있어요. 제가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간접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막 사람들이 요번 이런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사람들이 다 이제 온라인 구매를 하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현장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음. 다 컴퓨터로 또 스마트폰으로 다 물건 검색하고 부동산에 연락하고 찾아가죠. 제가 처음에 할 때만 해도 목 좋은 자리에 딱 해놓고 거기서 그냥 터줏대감으로 딱 버티면 음.
맞아요.
거기가 항상 일 등을 했어요. 근데 요즘은 오피스텔 막 육 층, 칠 층에 하는 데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어, 어때요? 그, 그렇게 하신 분들 보신 적 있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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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서울에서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일 층 임대료가 비싼 데일수록 다 이, 삼 층으로 올라가 계세요.
음, 네, 네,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사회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음, 네, 음.
다 인터넷으로 먼저 이게 맛집인지, 제가 돈가스 하나를 먹으러 가도 그렇잖아요. 맛집인지를 다 검색하고 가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게 다 그렇지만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부동산 일이든 기업을 하시는 분이든 또 중개업이든 모든 게 다 마케팅, 마케팅만 할 줄 알면 삶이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 왜냐면 미래에 대한 이제 불안이 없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잠깐 <laughs> 말씀드리면 앞으로 이제 제가 또 마케팅 또 전문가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케팅으로 어떻게 내가 하는 일을 알릴 수 있는지 제가 앞으로 자주 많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에 이제 관심을 갖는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아, 그럼 나도 이제 공부를 해서 자격증 따볼까? 라고 하는데 몇 개월 정도를 얼마큼 공부하면 딸 수 있을까? 이 부분에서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주변에 이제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사람마다 상황마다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 대체로 몇 개월에서 몇 개월 정도 이렇게 공부하면 이게 딸 수 있을까요?
네. 어, 통상 제가 공부할 때도 보면 문제풀이반 때 들어오셔서 두 달 만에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음, 음. 그래요? 이야, 천재네요, 그분은. <laughs> 제가 보기에. 네.
아마 시험 찍기를 되게 잘하시는 분 같아요.
음, 음,
삼, 사 년씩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 중개업이라는 과목을 제대로 익히면서 공부하기에는 그래도 일 년 내외가 적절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일 년 내. 네. 어, 앞으로 이 부동산 중개업이라는 거에 대한 그 전망, 어떻게 보세요?
네.
이 부동산 중개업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요?
네, 중개업이라는 게 되게 전문성을 요하는 직업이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이게 사람들이 전문가라고는 말하지만 어디에서 전문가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중개업이 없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자꾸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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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앱이 개발되고 뭐 한다고 해도 그거는 말 그대로 광고일 뿐이고, 중개업이라는 중개 핵심 원리를 알고 하면 이 직업은 평생 가도 없어지지 않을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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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만약에 우리가 생각할 때 돈가스 하나를 먹기 위해서 정말 맛있는 집에는 며칠씩 줄을 서 있잖아요.
음, 음, 그쵸.
몇 시간씩.
네, 네.
근데 오- 반대로 맛없는 집에는 줄이 없고 오히려 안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음. 네.
똑같이 중개업에서도 중개를 제대로 정석 중개하시는 분들 사무실 가시면 줄 서 계세요.
음. 음. 음.
고객분들이 계속 뭐 이거 찾아주세요, 저거 찾아주세요.
음. 음.
계속 오시는 분들이 계속 연결돼 계시고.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음식점도 어디, 어느 집은 막 줄이 서는 데가 있고 어느 집은 음. 팔이 날리는 데가 있듯이 우리 이제 부동산 중개업은 말 그대로 한 개인의 전 재산을 다루는 직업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목숨과도 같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사명의식도 갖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 이것은 어느 정도의 능력과 전문지식과 신뢰감만 갖는다고 하면 고객들은 찾아옵니다. 내 전 재산을 맡기는데 아무데나 찾아가실까요? 아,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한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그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 음, 그런데 알았고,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한 일 년 만에 그렇게 전문가가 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억대 연봉을 벌 수 있어? 어떤 노력을 해야 돼? 이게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걸 조금 더 부연 설명해 주세요.
아.
네.
네. 내가 되게 잘 할 수 있는 노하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도 많이 찾아오시고 하시는데, 어, 제가 컨설팅은 하고 있지만 이게 좀 고가이고 하다 보니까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서 뭐 모든 분이 다 배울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중개업을 이런 식으로 하면 고객 광고비나 이런 비용 지출이 많지 않아도 고급 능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라고 책에도 많이 노하우를 풀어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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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전문 지식을 쌓아간다라는 거예요.
음, 그쵸.
저희가 중개라는 전문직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고객들이 원하는 전문성을 보여주는 거죠.
네. 음,
그러면 고객들이 원하는 전문성은 무엇이냐?
음,
중개라는 게 에이아이가 할 수 있는 직업이다라고 없어질 수 있는 직업이에요라고 광고는 사람들이 많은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대표님이 보셨을 때 없어질 수 있는 직업일까요?
음, 음, 네. 음, 음. 어, 저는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이 직업만은. 그래도, 네.
그쵸. 그 이유가 중개라는 데 착안을 하고 중개라는 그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은 중개 직업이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들을 하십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그 중개라는 거에 대한 기본 원리를 잘 알고 계신다라면 고객들이 줄 서서 먹는 돈가스 집처럼 계속 모여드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저한테도 저하고 인연을 맺으신 분들이 항상 여쭤보시는 게 나 어디 지역에 땅을 살 건데 네가 좀 구해줘.
음,
근데 대표님 저 거의 너무 바빠서 못 가요 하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음, 음,
너처럼 중개하는 사람을 소개시켜줘. 이게 이제 제가 컨설팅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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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근데 저도 중개업을 할 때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말 그대로 중개만 했어요.
음.
살려는 사람, 파는 사람 연결만 시켜주는 게 우리가 중개가 아니라, 어, 정말 이제 전문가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계약을 하게 될 때, 그러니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도 다 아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 에서 음식점 계약을 한다. 그럼 이제 새로 계약하는 분이 또 알아야 될 것, 체크해야 될 것, 점검해야 될 것, 이런 것들을 제가 미리 다 사전에 할 때 계약 하루 전에 오시라고 해서 그걸 다 컨설팅 해드렸어요.
음.
그분이 어, 그럼 이걸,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어, 이거 체크 못했는데? 그래서 막 놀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너무너무 감사하는 거예요.
와.
그래서 나중에 많이 여쭤보는 것들 있잖아요. 그걸 아예 책자로 만들어서 계약할 때 이걸 계약서하고 같이 첨부해서 드렸어요.
음. 음.
이렇게 두꺼운 거를 다 출력을 해서.
와. 음.
그랬더니 이제 그, 그게 이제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 당시에 국민은행 그 지점장이신데 그걸 보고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은행도 부동산 관련 고객들이 많이 오잖아요.
어. 네.
그래서 제가 중개업 하는데 와서 강의를 해달라는 거예요.
<laughs> 어머나, 일반인들이.
그래서 제가 <laughs> 가서 그, 응? 지점장, 그 지점, 그 임원, 임직원들인데 강의를 했다니까요.
아, 대단하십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전문가가 되면, 어, 물론 이제 전문가가 된다고 해서 꼭 돈을 버는 게 이제 가장 음.
<laughs> 네.
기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케팅 기법, 약간 이제 세일즈 기법만 익히면 부동산 중개업으로 충분히 연봉 일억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갖춰야 될 것들이 있는데 오늘 이제 그 얘기까지는 다 나누지 못하고요. 우리 이 대표님이 쓰신 책하고 또 이분도 유튜브로 하세요. 어, 가서 이제 보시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 있구나 라는 것들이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이제 삼십 대 후반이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오 년, 십 년 또 그 이후 우리 이 대표님의 인생 목표도 궁금한데 어떻게 사시고 싶으세요, 앞으로는?
<laughs> 네. 아, 네.
음.
제가 중개업을 하면서 이 중개업의 노하우를 오픈하겠다라고 결정한 이유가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먹고 사는 것이 해결이 안 될 정도로 힘들게 중개업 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네. 음. 네. 음. 음. 정말 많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공인중개사 하시는 분들 중에 먹고 사는 거 문제가 공인중개사 이 중개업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저의 노하우를 제가 을중에 을로 일하면서 힘들면서 쌓은 노하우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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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노하우를 선하게 다 가르쳐드리면서 어, 이런 교육을 꾸준히 해나가는 게 저희 첫 번째 목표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저희 노하우 누구나 쉽게 을이 아닌 좀 갑으로 전문가로 해나갈 수 있도록 어, 도움이 되는 영향력을 책과 유튜브로 좀 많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래요. 이제 이 대표님이 이제 유튜버도 하고 있고요. 또 책도 이번에 나오셨으니까 그거 한번 이제 보시고, 어, 보시고 나면 어렴풋했던 것들이 이제 뚜렷하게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이 막 다른 계획이 없다시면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서 부동산 중개업으로 평생 직업 만드는 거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음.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